다섯 번째 질문입니다. 정읍문학관의 건립에 대한 용역 보고, 용역 보고서가 완료되었는데 현재 행정 절차는 어디까지 진행되었고 어떤 절차가 남았으며 완공 목표는 언제입니까?
정읍문학관 건립사업의 진행 상황과 향후 계획입니다. 정읍문학관 건립사업은 정읍사와 상춘곡이 탄생하고 출판, 인쇄 문화의 본고지임을 증명하는 태인 방각본을 보존하고 있는 정읍문학의 우수성 선양과 인문 도시로의 지향을 위해 추진 중인 사업입니다. 이십일 년 구월 타당성 조사 및 기본 구상 수립 용역 완료 후 결과에 대한 평가를 실시하였고 현재 용역 결과를 활용한 계획 수립 중에 있습니다. 아, 정읍문학관 건립 관련 세부 계획이 수립되면 전라북도와 협의 후 문화체육관광부와 사전협의를 거쳐야 합니다. 관련 협의가 잘 이루어질 수 있도록 국립문학관 성립 요건 검토 및 운영계획안 수립 철저 등 행정절차 추진에 만전을 기하겠습니다. 아, 또한 정읍문학관은 문학관으로서의 기능과 더불어 문학공원을 테마로 한 복합문화공간으로 조성하여 정읍 문화와 자연환경이 어우러진 힐링 공간으로 만들겠습니다.